이제 유형 삼 번부터 드디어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 유형 일 번과 이 번은 중학교 삼 학년 과정이었어. 그렇지 우리 친구들. 유형 삼 번부터 학교 대신에 필히 뭐 난이도에 상관없이 나오는 거니까 꼼꼼하게 공부합시다. 여기서 눈에 띄는 게 뭐야? 그렇지. 절대값이 포함된 방정식이지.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들? 그럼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다. 그럼 절대값 A. 그러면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영이 되는 영이 되는 x값을 기준으로 영이 되는 x값을 기준으로, 그렇죠 우리 친구들? 오케이. A가 양수이면 그대로 A가 나오고 A가 음수면 부호 반대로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이게 포인트야 우리 친구들. 이 절대값 안에 있는 x값을 기준으로, 오케이? x값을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절대값 이는 이가 되지. 그렇지? 그럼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영이 되는 x값이 기준. 그렇지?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삼 엑스는 이. 그래서 x는 삼분의 이. 삼분의 이를 기준으로, 오케이? 삼분의 이를 기준으로 x가, x가 삼분의 이보다 클 때와, 오케이? x가 삼분의 이보다 작을 때, 이 두 가지로 나눠줘야 되지. 그렇지? 다시 한번 절대값 안이 영이 되는, 영이 되는 x값을 기준으로 범위를 나눈다. 오케이? 한쪽에 등호가 나오면 한쪽을 등호를 생략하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이쪽에 등호 넣고 싶어? 그럼 이쪽을 생략하면 되는 거야. 입맛대로 해. 아시겠죠? 그럼 우선 x가 삼분의 이보다 클 때는 이놈이 양수값이 나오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그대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그대로 나오는 거지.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잖아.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인수분해 돼요? 예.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고로 x는 마이너스 사 또는 일이 되지. 근데 문제 조건에서 x가 삼분의 이보다 커야 되죠. 근데 마이너스 사는 삼분의 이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해가 근이 일이 되겠지. 몇이 된다고? 일. x가 삼분의 이보다 클 때 이 조건에 이 이 차 방정식이 꾸며진 거잖아. 됐습니까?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삼분의 이보다 작을 때는 음수값이 나오지. 그래 안 그래요 친구들? 그럼 부호 반대로 나오는 거야. x제곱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부호 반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우리 친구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는 영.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x로 묶으면 x 빼기 삼은 영. 그래서 x는 얼마 나오니, 우리 친구들? x는 영 또는 삼이지. 그런데 x가 삼분의 이보다 작아야 되잖아. 그럼 삼은 안 되겠지, 우리 친구들. 그래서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놈의 근은 영과 일이 되겠어. 영과 일이 되겠어. 근데 모든 근의 합이니까 몇이니, 우리 친구들? 일이 되겠죠? 영 더하기 일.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이 절대값 안에 어? 이 값이 영이 되는 x값을 기준으로 해서 크거나 같거나 크거나 같고 또는 작은 걸로 범위를 나누어 주면 돼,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예.